어떻게 대적해야 할지 생각해봐야겠어.
저희를 위해 이거 봐라.
브로큰 판타즘.
좋은 아이디어야. 너로 정했다.
내 차례인가? 칼라드 볼드! 레이스 온! 망칠 것은 없다. I am unlimited. Blade Works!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햇볕을 쬐어요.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믿음직하고 좋은 판단이다. 전산!
살살할 흔들리지 마.
칼라드 볼드!
이런 게 마음.
단수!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전산!
미래는 <laughs>
단수!
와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칼라드 볼드! 레이스 온!
내가 나설게. 내가 있잖아.
I am the bone of my sword. Unlimited. Blade Works! 레이스 온! 망칠 것은 없다.
무지개 다리로
전산! 단수!
흔들리지 마.
내 차례인가? 칼라드 볼드!
이런 게 마음. 얍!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I am unlimited. Blade Works!
절대 안 돼. 망설일 필요 없어요. 답을 구하려면 나아갈 수밖에 없죠.
공연을 시작합니다.
타올라라 기사의 혼이여.
좋아해 합주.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저도 광희가 목숨을 지켜줘.
치료 감사합니다. 휘몰아쳐라!
아직입니다. 겨우 이 정도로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고통이여 떠나라.
힘을 줘.
치료 감사합니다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마스터 지시를 스트라이크 에어! 이 불빛은 별의 희망, 땅을 비추는 생명의 증명. 보아라! 엑스! 이 불빛은 엑스!
평온이 다가왔도다.
성공 해방! 휘몰아쳐라! 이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!
불빛은 별의 희망, 땅을 비추는 생 엑스!